저는 어, 청소년 고민 상담의 나기지 운영하고 있는 저스트랩스 회사 대표 이준호라고 합니다. 제가 이 작은 스타트업을 운영을 하면서 좀 굉장히 많은 시행착오를 겪고 겪으면서 배웠던 것들을 그냥 저의 이야기 방식으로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고 싶어서 이 자리에 제가 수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와 같은 실수를 하지 않으시고 시간을 절감하셔서 이제 성공적인 사업을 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저희 그냥 이야기를 준비했으니까 편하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전달드릴 이야기는 이 세 가지고요. 소셜벤처와 수익화, 그리고 인공지능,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저희 서비스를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나기지라는 이제 청소년 고민 상담 앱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서비스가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는 이제 한국 청소년들이 이제 뭐 오이시디에 있는 청소년들 중에서 만족도도 떨어지고 또 이제 자해를 하는 경험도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서비스를 운영을 하면서 이런 문제들을 알게 되었고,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서비스를 청소년들에게 좀 포커싱해서 디벨롭 해오고 있습니다. 나기지는 좀 다양한 방식으로 청소년들의 고민을 해결하고 있습니다. 한 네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는 게시판, 그냥 글을 쓰는 게시판이고요. 두 번째는 채팅입니다. 근데 그거를 조금 더 상담에 특화된 형식으로 채팅을 하는 것이고, 세 번째는 에이아이를 통한 이제 상담 채팅입니다. 네 번째는 라디오 방식으로 예전에 클럽하우스와 같은 느낌으로 이제 음성으로 소통하는 그런 방식이 있습니다. 먼저 이제 게시판인데요. 이제 고민을 익명으로 쓰면, 어, 다른 친구들이 거기에 답글을 달아서 서로 위로해주는 그런 작은 기능 하나로 저희 서비스가 음, 십 년 전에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이 게시판 하나만 가지고 익명으로 쓸 수 있게 만들었고, 작성된 글은 이십사 시간이 지나면 지워질 수 있게 만들었어요. 우리가 예전에 페이스북 같은 곳에서 아니면 좀 밤에 이제 글을 썼을 때 다음날 좀 부끄러워서 지우고 막 이런 것도 있었잖아요. 지금은 하루에 한 만 건 이상의 글이 이제 계속 올라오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 저희가 만든 기능이 이제 또래 상담 기능이에요. 사실 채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조금 더 게시판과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고민을 글로 올렸을 때 다른 친구들이 댓글로 위로를 해줍니다. 그러면 좋아요와 같은, 저희는 고마워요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 다른 사람들이 눌러줘요. 일정 퍼센트의 일정 수량의 고마워요를 받으면 계정을 등록하고 또래 상담사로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가지게 됩니다.
저희 수익 모델은 네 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커뮤니티를 운영을 해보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좀 할 말이 많은데요. 일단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광고입니다. 저희가 한 십 년 됐다고 말씀드렸는데 처음에 한 칠 년 정도는 광고를 넣지 않았습니다. 소셜벤처로서 고민을 털어놓으러 오는데 광고를 넣는 게 넣으면 안 된다라는 어떤 그런 신념이 있어서 안 넣었는데 지금은 엄청나게 들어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멤버십인데요. 멤버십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광고를 제거하는 멤버십 기능이 월 천이백 원에 있고, 그다음에 앱 안에 뭐 어떤 에이아이 상담이나 사진을 등록하거나 그런 프리미엄 기능들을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 월 이천사백 원에 넣었습니다. 이것도 되게 격세지감인 게 저희가 한 불과 오 년 전 뭐 이렇게만 하더라도 앱 안에서 어떤 수익을 내는 게 굉장히 좀 힘들었어요. 뭐 지금도 쉽지는 않은데, 근데 최근에 올, 올해 초부터 저희가 그 프리미엄 멤버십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론칭을 했는데 얼마 안 됐는데 이제 매, 매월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뭔가 소프트웨어에서 비용을 지불하는 것들이 예전만큼 그런 심리적인 장벽이 없는 것 같고, 유튜브 프리미엄도 한번 이용하면 이제 계속 이용하듯이 그런 것들에 대한 편의성을 알게 되니까 청소년들 사이에서도 아, 우리가 이걸 이용하는데 이 정도의 비용을 내고 하는 건 당연해라는 인식이 어느 순간 이제 깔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소프트웨어로 수익화를 하기에는 지금부터는 좀 괜찮은 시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캐시 후원하는 수익 모델이 들어가 있습니다. 고민을 잘 들어준 친구들한테 내가 자발적으로 후원을 하는 기능이 있고요. 후원을 받은 친구들은 그 캐시를 환전해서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온라인 설문 대행이 있는데요. 사실 청소년들한테 수익을 내는 건 한계가 있다 보니까 이 청소년들을 필요로 하는 곳이 어딜까 저희가 고민을 하다가 대학이나 연구기관에서 청소년들 관련 심리상담 뭐 이런 이제 연구를 할 때 설문조사가 필요합니다. 근데 설문을 받을 곳이 마땅치가 않아요. 왜냐하면 기존에 있던 설문조사 업체들은 성인 패널이 많고 청소년들 패널은 한 곳에 잘 정착을 안 합니다. 그들을 대상으로 우리가 좀 홍보를 해서 이런 비즈니스 모델을 검증해봐야겠다라고 했고, 이건 사실 저희 주력은 아닌데 그래도 이제 많은 대학들에서 연락이 와서 뭐 종단 연구도 같이 하고 뭐 이렇게 많이 진행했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한 한 십 년이 걸렸던 것 같습니다. 운이 좋게 저는 이제 앱을 마케팅 비용을 단 한 번, 한두 번 정도 썼고 거의 그냥 바이럴로만 이용자가 늘어난 거거든요. 정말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 시대에 맞게 좀 필요했던 서비스라서 그렇게 되어서 어, 이렇게 진행이 되었었는데 사실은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것이었죠. 그래서 저희가 개인 사업자를 하면서부터 이제 처음에 수익 모델도 없이 시작을 했기 때문에 많은 좀 지원 사업들을 받았었고, 아, 우리, 전 소셜벤처가 뭔지도 모르고 사실 시작을 했었어요. 하고 나서 청소년들의 문제를 알게 되었고, 근데 하고 나서 아, 청소년들이 이런 자해를 하는 문제가 있구나라는 걸 저희 앱 안에 게시판을 보게 알게 되었고, 보고 알게 되었고, 그때부터 거기에 포커싱을 해서 청소년들을 위한 이제 고민 나눔 앱으로 가야겠다. 그래서 이제 타깃을 청소년으로 바꾸고, 뭐 지원 사업을 통해서 지원도 받으면서 소셜벤처로서 이제 많이 좀 어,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용자가 초기에는 되게 좀 폭발적으로 늘어났었었고 그 수치를 바탕으로 수익 모델이 없었음에도 많은 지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소셜벤처는 사회적 가치와 경제적 수익을 동시에 추구하는 기업입니다. 근데 왜 선한 기업의 함정이라고 했냐면, 저는 이 소셜벤처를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을 때 내가 선하게 사업을 하면 다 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돈은 어떻게든 마련될 거고 지원 사업이 자꾸 선정이 되니까 어, 우리가 잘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실 저는 원래 다른 지방에서 이제 투자를 받고 시작을 했는데 성수동이 소셜벤처의 성지니까 성수동으로 와서 해야겠다라고 해서 다 팀원들과 함께 와서 진짜 숙식을 하면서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많이 배웠고 좋은 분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변화 이론이라는 것도 알게 되어서 아, 이런 변화 이론에 따라서 매 milestone마다 임팩트를 측정을 해야 되는 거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어서 지원금을 받아서 저희는 앱을 만들고 고민을 나누는 청소년들이 증가를 하면 그 친구들의 우울감이 하락되고 그로 인해서 삶의 만족도가 증가하는 이런 매 측정을, 임팩트 측정을 하면서 이제 사업을 해야겠구나 라고 해서 계속 진행했었고요. 그래서 뭐 임팩트를 증가시키기 위한 많은 기능들을 만들었습니다. 뭐 고민 글을 쓸, 쓸 때 뭐 자살, 자해 이런 글들이 너무 많이 올라와서 그런 글을 쓰면 그 친구의 위치 기반으로 가장 근처에 있는 국가에서 운영하는 청소년 상담센터를 소개해 준다든지, 그래서 이제 전화기를 누르면 바로 전화를 해서 상담을 받을 수 있게 하는 기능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진짜 상담사님을 통해서 영상을 찍어서 상담을 어떻게 했었을 때 상대방한테 잘 상담을 해줄 수가 있는지 좀 이렇게 가르치, 가르쳐주는 상담 기법을 가르쳐주는 그런 영상도 제공을 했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사회적 성과 측정도 했었고요. 그리고 자해에 대한 글이 워낙 많이 올라오다 보니까 뭐 와디즈 같은 것들을 통해서 청소년들이 손목에 자해를 많이 해요. 이제 뭐 죽고 싶어서 하는 건 아니고 살고 싶어서 하는 건데 또 이 흉터가 드러나는 걸 굉장히 좀, 어, 안 좋아합니다. 그래서 뭐 그곳에 이제 어떤 나비 모양의 스티커를 붙여서 그 나비를 보면서 이렇게 끄면 이제 나비 스티커가 이게 낡아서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그 나비를 죽이지 마라 약간 이런 의미로 나비 모양의 타투 스티커를 가지고 다양한 굿즈와 와디즈를 하기도 했었고, 와디즈 펀딩을 하기도 했었고, 또 디라이트라는 로펌의 후원을 받아서 청소년들에게 우울감이 높은, 아까 자가진단을 통해 우울감이 높은 청소년들에게 전문가 상담을 이제 무료로 채팅으로 제공을 해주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거는 지속 가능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나기지의 소셜 임팩트를 창출하는 방법론이 수익이 아닌 비용이었기 때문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모든 것들은 돈을 저희가 어디서 가져와서 청소년들에게 돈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거기서 저희가 돈이 벌릴 수 있는 요소는 없는 것이죠. 그러면 이게 저희만의 문제인가 라고 싶어서 좀 다른 회사들은 어떨까 좀 찾아봤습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 한때 되게 유명했던 탐스 슈즈, 뭐 아르헨티나에서 이제 맨발로 다니는 아이들을 보고 원 플러스 원 정책으로 신발을 하나 팔면은 똑같은 신발 하나를 여기 아르헨티나에 있는 아이들에게 기부를 하는 것으로 굉장히 유명했던 그런 기업이었죠. 또 다들 아시는 프라이탁, 그 트럭에 있는 방수포를 재활용해서 세상에서 하나뿐인 이제 나만의 가방을 디자인해서 판매하는, 두 기업 모두 굉장히 선한 영향력을 가진 기업의 대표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두 기업의 임팩트 모델이 좀 차이가 있습니다. 탐스 슈즈 같은 경우에는 현재 정체되고 마이너스 성장을 하고 뭐 최근에 좀 나아졌다고 하긴 하던데 사실 이천십구 년에 채권단이 인수가 되었어요. 그래서 브랜드 가치도 굉장히 좀 안 좋아졌고 좀 힘든 시기를 많이 겪었습니다. 창업자도 이제 사모펀드한테 투자를 받으면서 사모펀드가 대출로 투자를 진행을 해, 대출 오십 퍼센트 정도로 투자를 진행을 했는데 그 대출금이 발목을 결국 잡게 되어가지고 지금 채권단으로 다 이제 기업 가치가 넘어가서 이렇게 되는 좀 문제가 있고요. 프라이탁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기업 가치가 엄청 크지는 않습니다만 여전히 본인들의 시장에서 잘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두 회사가 이렇게 잘하고 유명했던 회사인데 왜 이렇게 차이가 벌어졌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첫 번째가 임팩트 모델의 차이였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저희 아까 나기지에서 소개드린 것처럼 원 플러스 원, one for one 모델이라고 하죠. one for one 모델은 사회적 가치가 추가 비용으로 발생을 합니다. 그 말은 내가 신발을 하나를 팔 때마다 하나를 기부한다는 것은 하나의 고정비가 더 발생을 한다는 말이죠. 이게 매출이 계속 늘어나고 투자가 들어오고 성장성이 높다면은 뭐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채권단으로 그 투자를 사모펀드로부터 투자를 받으면서 비용이 대출에 대한 이제 이자가 많이 발생을 하는데 매출은 줄어가는 상황이 되어버리며 그 하나의 고정비가 결국 소셜 임팩트를 발생하기 위한 고정비가 자신의 발목을 잡게 됩니다. 그래서 수익성이 악화되고 결국은 경영의 위기로 이렇게 이어지게 됩니다. 반면 프라이탁 같은 경우에는 어, 임팩트 모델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트럭에 있는 방수포를 저렴하게 가지고 와서 물론 세척하는 데 많은 비용이 들긴 하지만 일단 재활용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그 자체가 소셜 임팩트를 가져오는 모델이 어, 원자재를 저렴하게 가져오는 모델이기 때문에 결국 이 소셜 임팩트가 비용이 아닌, 사회적 가치가 비용이 아닌 경쟁력으로서 이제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꾸준히 성장을 하게 된 것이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부채 활용 방식의 차이입니다. 보시면 이제 둘 다 부채가 있기는 한데 사실 뭐 공시된 기업이 아니라서 정확한 현황은 알 수 없지만 이제 인터넷에 있는 자료들을 좀 찾아보면 탐스 슈즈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투자를 받을 때 오십 퍼센트를 부채로 받다 보니까 그 비용이 너무나 큰 레버리지를 발생을 시켰고, 그 이후 또 매출이 마침 하락하면서 그것이 굉장히 기업이 어렵게 되는데 작용을 합니다. 결국 부채가 비용이 되는 거죠. 근데 프라이탁 같은 경우에는 어, 최근에 부채가 전략적으로 자산에 투자가 되었더라고요. 사실 이거는 소셜벤처라도 결국 자본주의의 경제를 벗어날 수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건데, 어쨌든 이 세상에서는 계속 자본이 풀리면서 인플레이션이 발생을 하고 있고, 저희가 그 인플레이션을 헤지하기 위해서라면은 가지고 있는 자본을 자산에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이 자본주의를 살아가는 방식인데, 소셜벤처에게도 똑같이 적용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부채가 결국 비용으로 작용을 하느냐, 부채를 자산으로 옮겨 놓느냐의 차이가 또 두 회사의 성공을 가르지 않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결국 이 자본 관리, 캐시 플로우라고 하잖아요. 비용과 수익을 관리하는 건데, 캐시 플로우 관리를 하지 못하면은 위험에 처하게 되는 거는 소셜벤처나 영리기업이나 매 한 가지다 라는 것을 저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는 처음에 소셜벤처는 뭔가 다른 길이 있을 줄 알았거든요. 돈을 막 많이 벌지 못해도 이 사회적 성과를 잘 내면은 어떻게든 뭔가 비용이 들어오고 계속 지원이 들어오고 할 줄 알았는데 그렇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새로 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런 거를 알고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소셜벤처는 주로 다는 아니지만 제가 느끼기엔 좀 취약계층에 집중이 되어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저희만 해도 청소년들 대상으로, 그것도 우울감이 높은 청소년들이라는 취약계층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것은 결국 시장이 작다, niche market을 의미한다는 거고, 시장이 작다는 것은 성장에 제한이 있다는 말입니다. 성장에 제한이 있다는 말은 수익성이 악화될 수밖에 없다는 논리로 가는 거죠. 이렇게 보면 소셜벤처는 만약에 내가 niche market을 대상으로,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했다면은 성장은 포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결국 양자택일을 해야 됩니다. 큰 시장에서 성장을 하거나 작은 시장에서 내가 성, 현상 유지를 하거나. 그런데 아시겠지만 이 기업의 어떤 서비스, 기업의 전망 성세는 현상 유지라는 게 없습니다. 사업에는. 성장하거나 하락하거나 둘 중 하나죠. 이제 life cycle curve라고 하는데, 보통 어떤 서비스가 태어나서 잘 되면 이제 성장을 합니다. 그리고 그 생애 주기가 끝나면 하락을 하게 되고, 이쯤 그 기업은 새로운 아이템을 또 발굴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소셜벤처로 해서 내가 작은 시장을 공략을 해서 유지만 하겠다, 이거는 불가능한 거죠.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소셜벤처에 대해서 깨달았고, 새로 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제가 전달드리고 싶은 것은 소셜벤처를 너무나 niche market으로 제한하지 말자라는 겁니다. 사실 힘들어질 수밖에 없는 어떤 구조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고요. 결국 큰 시장에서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소셜벤처가 되어야 된다라는 게 제가 깨닫게 된 것이었습니다.
이게 너무 중요한데 저는 이 개념을 몰랐어요. 그래서 십 년간 고생을 했고 이때까지 계속 이제 수익보다 비용이 컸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수익을 늘리는데 당장 수익이 안 늘어나니까 지원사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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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사업을 받았어요. 근데 지나고 생각해보면 당연한 건데 사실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비용을 줄였어야 되는 거죠. 이게 너무나 당연한 건데 그렇게 생각이 안 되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딱히 낭비를 하는 건 아니에요. 제가 낭비를 하는 것도 없었는데 어, 비용은 계속 나갑니다. 근데 비용을 줄이겠다라고 작정하고 생각을 해보니까 비용을 줄일 곳이 진짜 많아요. 몇 개가 있는데 예를 들어 뭐 특히나 이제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그런 것들을 더 잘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초기에 저 개념을 모를 때 그냥 약간 소 뒷걸음질 치다가 뭐 쥐잡듯이 한 건데 글이 계속 올라오는데 글이 너무 많이 올라오니까 하루에 그 나기지에, 근데 그 글이 익명이다 보니까 청소년들이다 보니까 뭐 음란한 글도 있고 뭐 폭력적인 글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그거를 이제 가림, 블라인드 처리라고 하는데 처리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직원이 한 명이 붙어서 이십사 시간 계속 해야 돼요. 그래서 이게 도저히 한 명의 인건비가 그냥 그거 관리하는 것만 나가는 거예요. 안 되겠다. 그래서 데이터를 모아가지고 블라인드 처리한 것과 안 한 것들, 정상적인 글과 비정상적인 글을 모아서 에이아이를 통해서 학습을 시켜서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이제 관리를 하게 만들었고요. 이것만 해서라도 벌써 한 명의 인건비가 이제 절약이 된 거죠. 심지어 이건 실시간으로 계속 관리가 됩니다. 이십사 시간. 두 번째는 에이아이를 활용한 커뮤니티 활성화인데, 청소년들이 고민글을 쓸 때 내 고민글을 누군가 많이 들어줬으면 좋겠는 욕구가 있습니다. 근데 댓글이 많이 안 달리면은 서운해해요. 그러면 에이아이가 위로에 좀 그런 댓글을 달아주면 어떨까 생각을 해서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댓글을 자동으로 그 문맥에 맞게 달아주는 위로의 댓글 그런 서비스도 해봤었고요. 그러다 보니 커뮤니티가 조금 더 활성화된 것도 있었고, 이거는 이제 에이아이를 활용한 상담 비용 절감인데 저희가 좀 후원을 받아서 전문가 상담도 무료로 진을, 제공을 해줬었고, 와디즈 펀딩을 통해서도 이제 전문가 무료 상담을 제공을 해줬는데, 그때 피드백을 받아보니까 전문가 분들께서 온라인에서 하는 상담은 사실 상대, 상대방에 대한 정보가 좀 피상적이다 보니까 되게 딥하게 못 들어간다라는 좀 단점이 있었습니다. 근데 장점은 어떤 라포 형성 없이 바로 이 친구들이 고민을 펴, 털어놓으니까 라포 형성 기간이 없어도 된다라는 점도 장점이더라고요. 그러면은 고민을 딥하게 들어가지 않는다면 이것도 에이아이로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제 그때 말씀드렸던 에이아이로 상담을 한번 해봤다가 그때는 성능이 조금 안 좋아서 닫아놨다가 다시 이제 뭐 새로 지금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간단하게 만들어서 상담을 해주고 있고요. 아까 그런 것만 해도 사실 후원이나 후원을 받을 필요가 없었던 거죠. 이제 전문가 상담에 맞먹는 상담을 훨씬 작은 비용으로 이제 많은 청소년들한테 제공을 해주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피엠에프 검증을 하는 이제 패러다임이 전환이 되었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product market fit, 내 제품이 얼마나 이 시장에 핏한가를 검증을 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엠브이피를 만들어서. 근데 제가 조금 전만 해도 그 랜딩 페이지를 통해서 만들어서 검증을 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사실은 거짓말입니다. 그때까지 맞았는데 이제, 이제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지금 여기 아마존에서도 에이아이 인력, 에이아이 때문에 인력이 다 줄이고 개발자 인력이 줄이고 이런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이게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맞는 게, 우리가 랜딩 페이지를 만들어서 시장 검증을 한다는 게 결국 개발을 해서 만드는 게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랜딩 페이지를 하는 건데, 이제는 랜딩 페이지를 만드는 거랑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시장 검증을 하는 거랑 큰 차이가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보통 서비스를 소프트웨어에서 검증을 할 때 기획을 해서 개발을 하고 소프트웨어가 나오면 고객한테 이렇게 쭉 이 funnel을 따라서 검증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게 기존에는 개발비가 많이 드니까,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드니까 다 건너뛰고 그냥 기획자가 랜딩 페이지 하나 만들어서 바로 고객에게 가설 검증을 하는 게 좋다라는 게 제가 심플리를 할 때 불과 몇 년 전에 그렇게 했던 거였고, 근데 이제는 이 개발자를 에이아이가 대체를 하기 시작을 했죠. 그러니까 그냥 원래대로 이렇게 해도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랜딩 페이지를 통해서 하는 것과 시간의 측면에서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이것도 뚝딱 만든 건데, 뭐 바이블메이트 점 엑스와이제트라고 들어가시면 성경을 검색을 해요. 그럼 딱 나옵니다. 그럼 그거를 딱 클릭하면 거기에 대한 배경 지식이 쭉 나와요. 이것도 그냥 뚝딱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 같으면 이런 걸 랜딩 페이지로 만들어서 이게 필요한지 사람들한테 물어봐야 되는 건데, 이제는 개발하는 게 얼마 안 걸리니까 이, 이런 정도는 이거를 만들어서 그 파이어베이스 개발자분들은 아실 건데, 파이어베이스라고 그 이 사이트에 사용자들이 얼마나 들어왔는지를 이제 분석을 해주는 구글 툴이 있어요. 그 코드 하나 넣어서 보면은 만들어서 배포를 해버립니다. 그래서 주변에 사람들한테 써보세요라고 하면은 보죠. 누가 썼는지는 알 수 없지만 매일 사람이 얼마나 들어왔고 얼마나 체류했고 얼마나 클릭을 했다라는 것을 데이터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랜딩 페이지 만들 시간에 이걸 만들어서 주변에 배포를 하고 그 데이터까지, 실제 사용 데이터까지 있으니까 훨씬 더 짧은 시간에 더 많은 것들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정리를 해버리면 이제 소셜벤처는 큰 시장에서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소셜벤처가 되는 게 중요하다라는 게 저의 생각이고요. 그다음에 수익화는 비용 절감이 우선이다. 그래서 개발하기 전에 먼저 가설 검증을 하자 이고요. 마지막 인공지능 쪽은 이제는 랜딩 페이지도 아니라 에이아이를 활용을 해서 빠르게 만들어서 피엠에프 검증을 하자는 것이 저의 결론입니다. 이렇게 전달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